단무지가 안 와서요. 단무지 젓가락도 안 왔는데. 나무 젓가락. 나무젓가락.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처먹을. 하, 우리 집에 젓가락 없는데? 젓가락 없는 집 구석이 어디 설? 좀 갖다 주시면 안 돼요? 말이 되는 서를 내야지. 그럼 짜장면 환불 안 돼요? 환불되는 짜장이 어디 설? 왜요? 환불 안된결어요짜장면 환불은 라스베가스에서도 당상도 할수 없어. 짜장은 간짜장 돈 좀. 술 먹은 담가린 고추 짬뽕이죠 변덕스러운 짬케이저 쌤에 나온 짬짜면 복짜면 탕짜면 복짜면 탕짜면 탕복밥 밥 먹어 방구 앞으로 안 먹을 밥세팬요에는 만두가 오죠 비 내리면 딱히 난오종이 땡기고 안 땡기는 거 마파 두부 덮밥 아저씨 단무지 두 배로 줘요 양파는 조금 탕수육 배고 백긴 자만 특정 식품 은